박서방의 장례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어느 날 동국은 아버지 묘 앞에 서 있었다. 작은 두 손엔 흙으로 만든 장난감을 쥐고 있었고 눈은 멍하니 산소를 바라보고 있었다. 어미는 무덤 앞에 엎드려 눈물을 떨구며 조용히 흐느꼈다.
아버지, 하늘나라에도 장날 있어요?
장날? 갑자기 웬 장날 얘기냐?
장날엔 아버지랑 깨어도 먹고 강정도 먹었어요. 그거 너무 먹고 싶어요.
그래, 그래. 다음 장날엔 내가 깨어도 사주고 강정도 사줄게. 그러니 울지 말고.
아니야. 아버지가 사줘야 맛있단 말이에요.
동국의 목소리가 울음을 터뜨리며 터져나왔다. 동국의 어미는 속으로 울음을 삼켰다.
우리 동국이 아버지가 없어서 많이 슬프지?
아버지 등에 업혀 외갓집 갈 때 너무 좋았어. 목마도 태워주고 원두막에서 참외도 먹고.
그래, 아버지가 참 좋은 사람이었지. 그 마음 잊지 말고 잘 간직해야 한다.
그럼 아버지는 왜 우리를 두고 가? 나도 데려가야지.
어미는 동국의 작은 어깨를 꼭 끌어안았다. 자신도 모르게 뱉은 한숨에 눈물이 섞였다. 하지만 눈물 속에서도 동국을 달래려 억지 미소를 지어 보였다.
하늘나라에서 동국이를 항상 지켜보고 있을 거야. 울지 않으면 아버지가 더 좋아하실 거야. 너 울 때마다 하늘에서 눈물이 비처럼 내린다더라.
정말? 그럼 울면 안 되겠다. 근데 아버지가 하늘나라에서 장사하면 잘 될까?
글쎄. 깨어타고 강정도 하늘나라에 가면 더 맛있어질지도 모르지.
그럼 돈 많이 벌어서 하늘나라에서 나중에 강정 1000개 사줄까?
동국의 엉뚱한 말에 어미가 잠시나마 슬픔을 잊었다. 울면서도 웃어버린 동국의 얼굴은 그야말로 울고 싶은데 웃음이 나는 아이의 모습이었다.
그래, 우리 동국이 강정 1000개 먹는 날 꼭 오겠지.
진짜지? 아버지도 약속 지키는 거야.
진짜야. 그러니까 동국이도 약속해. 앞으로 씩씩하게 자라는 거야. 그게 아버지가 제일 바라는 일이야.
그날 밤 동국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잠에 들었다. 한참을 쓰다듬던 어미는 어느새 잠든 동국 옆에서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아버지 없는 세상이 이리도 힘들 텐데. 이 아이에게는 그게 전부일 텐데.
장날이 지나고 몇 해가 흘렀다. 동국의 어미는 남편을 잃은 뒤로 들에서 손발이 닳도록 일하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봄이 오면 못자리를 내고 가을이 오면 허리 한번 펴지 못하고 추수를 했다. 그러나 그마저도 힘에 부쳤다.
서방님이 있을 때는 논밭에서 꽃도 피고 바람도 불더니 혼자가 되니 흙내만 코끝에 맴도는구나.
동국은 작은 손으로 어미의 거친 손등을 잡았다.
어메, 내가 커서 소처럼 일할 테니 걱정 말어.
에그 녀석아. 내가 소처럼 일하면 내가 뭐가 되겠니? 너는 그냥 공부 열심히 해서 나랏일 해야지.
하지만 어미의 몸은 점점 쇠약해졌다. 어느 해봄, 모내기철이 되자 열이 치솟고 결국 방 안에 눕게 되었다. 들판에는 못자리에서 난 풀이 어지러이 자라났고 마을 사람들은 한숨을 내쉬며 서로 수군댔다.
저 동국 어미가 얼마나 고생이 많았더냐. 몸을 너무 혹사한 모양이야.
하긴 밭도 팔고 논도 팔았으니 얼마나 마음이 시끄러웠겠나.
어미가 자리에 누운 지 며칠째 되던 날 동국이 밥상을 들고 방으로 들어갔다.
엄니 얼른 한 숟갈 드세요.
입맛이 없구나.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드시오. 어메가 병이 나아야 나도 맘 놓을 거 아니에요.
동국의 애원에 어미는 간신히 죽 한 숟갈 입에 넣었다. 하지만 얼굴은 창백하고 한숨만 이어졌다.
동국아, 내가 죽으면 내 아버지 옆에 묻히겠다고 전하거라. 그게 될지 모르겠구나. 밥 팔고 논 팔아서 이놈의 집도 나만 알지 모르겠구나.
어메, 그런 말씀 말어. 내가 다 지킬 거니께 걱정 말아요.
내가 무슨 수로 지킨단 말이냐. 이 어미가 미안하다.
몇 주 뒤 매파가 문턱을 넘었다.
그만 고집 피우고. 자네도 이제 마음 정해. 그러다 다 죽어.
됐구만요. 생각 없어요.
애비 없는 집안이 일어서긴 힘들어. 내가 좋은 혼처를 알아놨어. 이초시라고 어진분으로 이름이 높고 집도 잘 살고. 내 말 들어 이제.
동국은 방문 뒤에서 어미의 말을 몰래 엿들었다. 매파가 떠난 뒤 어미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조용히 흐느꼈다.
어메, 왜 울어요?
아무것도 아니다.
그해 여름 동국의 어미는 결국 매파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몸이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진 어미는 더는 홀로 동국을 지탱할 자신이 없었다. 한밤중 어미는 마당에서 달빛을 등지고 동국을 불렀다.
동국아, 이리 와 앉아보거라. 내가 할 말이 있다.
왜요?
너만 없었더라면 나는 이미 내 아버지한테 갔을 게다. 내가 내 목숨줄을 붙잡아 여태 살아있구나. 그래서 이제는 너를 위해 결단을 내리련다.
동국은 그 말을 듣고 놀란 얼굴로 어미를 쳐다보았다.
결단이라니요?
이 초시댁에 들어가기로 했다. 그분은 점잖은 분이시고 너와 나를 잘 돌봐주겠다고 약조하셨다. 나는 너를 위해 이 결정을 내렸구나.
어미의 떨리는 목소리에 동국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럼 아버지로 모시란 말인가요? 제 아버지는 한 분이에요.
동국아, 아버지는 이미 하늘나라로 가셨다. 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나도 어쩔 수 없었구나.
동국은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렸다. 어미는 동국을 끌어안고 말을 잇는데.
동국아, 너는 아직 어리다. 이 어미는 너를 위해 무엇이든 해야 한다. 이 초시께서 내가 서당에 다니고 글 공부를 계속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했구나. 그것만으로도 내 앞날을 생각해서 놓칠 수 없는 기회구나.
며칠 뒤 동국의 어미는 이 초시댁으로 들어갔다. 이 초시는 풍채가 넉넉하고 인자한 인상의 사람이었다. 어미를 예우하며 동국에게도 따뜻한 미소를 보냈다.
이 집이 낯설겠지만 너도 편히 지내거라. 내가 너와 네 어머니를 잘 돌보겠다.
동국은 고개를 끄덕였으나 입을 굳게 다물었다. 그가 서당에 다니기 시작한 것도 이 초시의 배려 덕분이었다. 이 초시는 동국이 글공부에 몰두할 수 있도록 해주었다. 하지만 동국은 이 초시를 멀리했다. 식사 자리에서도 말을 섞지 않았고 방에서 혼자 글 읽는 시간만 늘어났다.
동국아, 어찌 아버지처럼 여기지 못하느냐? 너를 위해 이만큼 애쓰시는 분인데.
아버지는 한 분이십니다. 다른 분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습니다.
원래 내 이름으로 과거를 볼 수 있게 하려고 노력하고 계신다. 그 마음 헤아려 줄 순 없겠니?
저는 제 힘으로 해낼 거예요.
어미는 답답한 듯 한숨을 내쉬었지만 동국의 말에 다시는 이름을 두고 언급하지 않았다. 그날 밤 동국은 이 초시가 덜컥 얄미워졌다. 그는 한숨을 내쉬며 밤새 책만 붙들었다.
어느 맑은 봄날 동국은 서당에서 돌아와 책을 꺼내들었다. 방 안에서 책 읽는 소리가 들릴 무렵 어미가 방으로 들어왔다.
동국아, 할 말이 있구나. 잠시 책을 내려놓거라.
무슨 일이신지요?
오늘부터 너는 박동국이 아니라 이동국이라 불리게 될 것이다.
동국은 손에 쥔 책을 내려놓고 어미를 똑바로 쳐다봤다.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시온지요? 어찌 제 이름이 이동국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너도 알다시피 과거를 보려면 신분이 중요하다. 박서방의 아들이라는 이름으론 어렵다. 이초시의 성 아래에서 너의 이름을 세우는 것이 내 앞날을 열 길이야.
동국은 눈을 크게 뜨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아니, 어머니. 제 이름이 박동국인데 그걸 어찌 바꾸라는 말씀이요.
내가 세상을 나아가려면 내 이름만큼은 바뀌어야 한다. 내 아버지도 하늘에서 이리 하라고 하실 것이다.
그럴 리 없습니다. 저는 박서방의 아들이고 앞으로도 변함없을 것입니다.
동국의 눈에 눈물이 차오르기 시작했다. 어미는 마음이 아팠지만 애써 냉정을 유지하며 동국을 설득하려 했다.
너도 이제 어른이 될 준비를 해야 한다. 언제까지 애처럼 굴 것이냐?
어른이라니요? 이름을 바꾸는 게 어른이 되는 길이라면 저는 차라리 평생 아이로 살겠습니다.
동국은 방을 뛰쳐나갔다. 아버지의 산소로 향하는 길에 들꽃들이 무수히 피어 있었지만 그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묘소 앞에 도착한 그는 목 놓아 울기 시작했다.
아버지, 저는 박동국입니다. 아무도 제 이름을 바꾸게 하지 않을 것이오. 정승이 된들 이동국이라는 이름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이오.
그는 산소 앞에 엎드려 긴 시간 울부짖었다. 마을 언덕 아래에서 그를 기다리던 어미는 묘소를 바라보며 눈물을 훔쳤다. 그날 밤 동국은 방 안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다. 어느 날 이초시가 외출한 틈을 타 동국은 사랑방 다락으로 올라갔다. 다락에는 이초시가 정성껏 쌓아둔 재물이 보였다. 동국은 조심스레 서랍을 열어 많은 엽전을 보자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결심한 듯 그것을 챙겼다. 엽전을 허리춤에 숨긴 동국은 곧장 집을 떠났다. 그의 마음엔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지만 돌아갈 생각은 없었다. 5년이 흘렀고 어느 여름 저녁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문 앞에는 두루마기가 떼국물로 얼룩진 초라한 청년이 서 있었다. 집시는 해져 새끼로 동염했고 꼴이 말이 아니었다.
어머니,
동국의 목소리에 어미가 뛰어나왔는데 그는 허름한 차림으로도 어머니를 껴안으며 눈물을 쏟았다.
내 아들 동국이가 맞느냐? 그동안 어디에 있었느냐? 왜 이리 초췌해진 게냐?
어머니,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왔습니다.
동국은 허리춤에서 둥근 쇠붙이를 꺼냈다. 그것은 마패였다.
아니 이것은? 내가 장원급제를 해서 암행어사가 되었단 말이냐?
예, 어머니. 이젠 제가 어머니를 호강시켜 드릴 것이요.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바라시던 일입니다.
어미의 눈에서는 기쁨과 놀라움에 눈물이 흘렀다. 동국의 소식은 순식간에 마을로 퍼져나갔다. 마을 사람들과 옛 친구들이 몰려들었고 집 안팎은 잔칫집처럼 떠들썩해졌다.
동국이가 장원급제를 하고 암행어사가 되었다고.
그 어릴 때도 재주가 남다르더니 출세해서 인물이 되었구먼.
그믐달이 감나무 가지에 걸린 새벽, 집안은 고요했다. 술에 취한 이들이 이방 저방에서 코를 골며 깊이 잠들어 있었다. 동국은 담보짐을 조용히 짊어지고 집을 나섰다. 어머니의 잠든 얼굴을 떠올리며 몇 번이나 발길을 멈췄지만 결국 발걸음을 옮겼다. 길을 따라 한참을 걸었으나 담보짐이 점점 무거워져 고갯마루에서 짐을 풀어보았다. 안을 열어보니 엽전 꾸러미가 가득 들어있었다. 그는 깜짝 놀라 짐을 매만지며 중얼거렸다.
이게 무슨 돈이지?
동국의 얼굴엔 당혹감이 서려 있었다. 3년의 시간이 흐르고 어느 날 동국이 사모관대에 어사화를 꽂고 말을 타고 마을로 내려왔다. 그의 당당한 풍채와 화려한 관복은 마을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았다.
저기 박동국 아니냐?
사람들의 환호 속에 동국은 곧장 집으로 향했다. 그러나 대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그의 발걸음은 멈추고 어머니가 소복을 입은 채 마당에 서 있었다.
어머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내가 그렇게도 외면하던 이초시께서 돌아가셨다.
동국은 그 자리에 굳어버렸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녀의 눈에는 깊은 슬픔이 서려 있었다.
내가 집을 나서던 그날 이초시는 이미 내 마음을 알고 계셨다. 내가 가져간 돈도 일부러 사랑방 다락에 두신 것이었다. 그리곤 내가 가짜 마패를 차고 돌아왔을 때도 아무 말 없이 잔치를 베풀어 주셨지.
그럼 담보짐 속 엽전 꾸러미도.
그래, 그것도 이초시께서 넣어 두신 거다. 내가 잘 되길 바라셨다. 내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하염없이 말이다.
동국은 입술을 꽉 깨물었다. 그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어머니, 내가 이제껏 무슨 짓을 벌인 건지.
동국은 말을 돌려 곧장 이 초시의 묘소로 향했다. 산길을 오르는 내내 그의 마음은 무겁고 발걸음은 떨렸다. 묘소 앞에 도착한 그는 말을 멈추고 무릎을 꿇었다. 그는 긴 숨을 내쉬고 깊이 머리를 조아렸다.
아버님,
그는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떨리는 손으로 어사화를 묘소 앞에 꽂으며 입을 열었다.
아버님, 제가 미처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온화한 미소와 따뜻한 손길을 거부했던 저를 용서하소서. 제가 이제야 진정한 장원급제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제 마음에 새기고 당신께서 바라셨던 길을 걷겠습니다. 부디 하늘에서 지켜봐 주시오.
민국은 통곡하며 묘소 앞에 엎드렸다. 그의 울음소리는 산골짜기를 울리며 길게 이어졌다. 어머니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이제 이 아이도 당신 뜻을 알았을 겁니다. 부디 저 아이의 마음을 받아주고 당신이 원하던 길을 가게 지켜봐 주세요.
그날 밤 민국은 묘소 곁에서 하룻밤을 보냈다. 달빛 아래 그의 모습은 고요하면서도 깊은 회한에 잠겨 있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이 오랫동안 거부해왔던 사랑과 희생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었다.